이제 복수의 끝이 보입니다. 방해물은 없습니다.
맹스크를 쉽게 보지 마라. 그는 우리가 만난 상대 중 가장 교활한 놈이야. 내가 쓰러지거든 군단을 데리고 코라를 떠나라.
도망이라니요. 저그답지 않습니다.
내가 원해서야. 내 명령에 복종해. 군단을 데리고 우리의 진정한 적에게 가라.
음.
아몬을 찾아 그가 다시 군단을 노예로 부리기 전에 그를 파괴해라.
알겠습니다.
유언이, 유언 비슷한 걸 남겨놓고 지금 마지막 전투에 임하죠. 맹스크의 황궁.
지금은 거미줄 위의 거미처럼 황궁에 웅크리고 있지만 그 줄들이 하나씩 끊어지고 있다, 맹스크.
아하. 이지샤?
상황이 너무 안 좋아 코랄에 도착하지도 못하는 줄 알았지만 결국 우리가 해냈습니다.
그래, 결국 왔지.
여왕님께서 저희를 강하게 만드셨습니다. 하지만 복수가 끝난 후엔 저희를 떠나실 건지요?
나는 군단과 하나다, 이지샤.
그러게.
이번 전투에서 살아남으면 더 큰 전투가 기다리고 있어.
아, 맞다. 그러네. 아, 아몬 없애야지, 아몬.
그때도 우린 함께 할 거다.
자가라?
이제껏 본 적이 없는 엄청난 수의 테란입니다. 어떻게 보면 딱하기도 합니다.
어째서지?
저들에겐 나라도 있고 가족도 있지만 하나하나의 마음속은 외롭지 않습니까?
아니, 저그가 이런 생각을 해?
저들을 돕고 싶습니다.
아, <laughs>
저들에게서 군단이 쓸 정수를 빼낸 다음 다 죽여주는 겁니다.
아, 역시 저그다. 역시 저그다. 대학가?
테란은 네가 여기 있는 걸 상상도 못한다. 원시 저그에 대해 전혀 모르지.
그들의 정수를 수집하겠다.
테란이 널 보면 깜짝 놀랄 거야. 항상 사이오닉 연결망을 사용해 우릴 공격했거든.
음.
원시 저그는 연결망 없다.
없다.
원시 저그는 그런 거 필요 없다.
바로 그거야.
음, 그냥 적어도 필요 없지 않나? 스투코프.
드디어 적진 문턱까지 왔고 이제 끝이 보여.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야. 악튜어스를 절대 만만히 봐선 안 돼. 그는 상대의 생각을 꿰고 있어. 상대의 움직임을 예측한단 말이지.
하지만 당신도 그의 계획에 수없이 얽혀봤잖아. 공범으로 또 희생양으로. 뭔가 배운 게 있지 않겠어? 에?
맞아. 내가 좋은 제자였는지는 곧 알게 되겠지.
음. 어, 진화구덩이.
에서 어, 지, 잠깐만.
생물체 아바투르 군단에서 가장 쓸모있는 부분.
지가 가장 쓸모있대.
테란 주 군락지 정수의 다양성 눈에 띄게 떨어짐.
얘네는 테란을 되게 얕잡, 뭐라고 뭐라 쓸모없게 보고 있죠?
테란 서로 너무 유사함.
아하.
열성 형질의 대물림.
아.
암울함.
그래, 뭐 그런 관점에서 보면 그럴 수도 있겠다.
다른 행성들의 정수 이곳보다 좋음.
음.
생물체 아바투르 군단에서 울트라리스크 강화 준비 완료.
오케이, 오케이. 진화 임무. 울트라리스크.
코랄에서 자치령 실험실 발견. 울트라리스크 실험 중. 연구 실험체로 적공격 가능. 자치령 외계 연구시설 메티스. 내부에 적의 있음. 포획 가능. 사용 가능.
시설에 직접 들어갈 순 없어도 거기 있는 표본을 이용해 공격할 순 있을 거야.
아하.
울트라리스크야. 이 녀석이면 많은 걸 할 수 있지. 잘 들어라, 울트라리스크. 거길 빠져나와 입구까지 와라. 네 앞을 가로막는 것은 모조리 죽여라.
오, 오. 오.
사 번 경비문대, 거기 지금 무슨 일인가?
쩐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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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저기, 저 제어장치를 파괴하고 울트라리스크를 풀어줘라.
좋아.
독성 화합물 살포.
어?
엄청난 독성. 울트라리스크 유전자와 결합.
오.
독성 변종. 맹독성 폭발물질 분출.
맹독 회오리.
대상 지역에 있는 적들에게 피해를 줌.
군생활 완전 꼬였네.
어. 와, 씨, 뭐야, 이거.
이 시설에 있는 저그를 싹 쓸어버려!
와!
당장!
대박.
저 실험체들을 막지 못하면 황제께서 너희의 목을 칠 것이다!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야? 쏴버려!
오, 좋은데?
시설 마비, 표본 탈출, 다음 전장으로 이동.
오.
아우구스트그라드 외곽, 군관사, 보급기지, 시설을 파괴해야 함. 내부에서 실험용 핵무기 생산.
자치령 병력이 다리를 지키고 있다. 전진해서 경로를 확보해라.
고.
울트라리스크가 온다.
핵미사일을 발사해라. 당장!
폐하, 미사일이 아직 실험 단계라 무슨 일이 생길지 저희도 모릅니다.
빌어먹을 미사일이나 발사해! 당장!
이런! 하지만 죽지 않았다.
피해 분석 중 울트라리스크 방사능 화합물의 감염.
방사능을 활용해.
쇠퇴한 진화 계통과 결합.
오.
울트라리스크 변종 토라스크, 죽은 조직 재생, 생명체 되살아남.
오.
계속 밀어붙여. 공격을 멈추지 마라.
저 괴물들을 박살내버려. 다 날려버리라고!
죽으면 고치 형성, 잠시 후에 다시 살아남.
오.
다시 살아났잖아.
다시 살아났어.
젠장, 말도 안 돼.
대박. 아, 한 번밖에 안 되나? 아. 아, 이거 대기 시간 지나면 다시, 와, 대박이네, 이거. 와.
필요하다면 이 도시를 방사능 폐허로 만들 수도 있어. 미사일 발사!
야, 씨, 엄청난데?
추가 울트라리스크 준비 전달 중.
이야, 씨. 야, 이거다, 이거. 이거다. 이거다.
오.
시설 파괴. 실험 핵무기 더 이상 생산 불가. 울트라리스크 유전자 준비. 진화 구덩이로 귀환. 유전자 결합 준비 완료. 결정 대기 중.
음, 일단 보고. 음. 안 죽죠? 다시 살아나가지고. 크, 이거야, 이거. 이거야. 이거야, 이거.
진화 완료.
토라스크. 야, 엄청나구만. 아주 좋아.
다른 행성들의 정수.
어, 캐리건. 뭐 다 했죠? 임무.
여왕님, 무리가 준비되었습니다. 명령만 내리시면 아우구스트 그라드를 침공하겠습니다.
좋아. 고!
캐리건, 네가 저지른 짓을 봐라. 수천 명이 죽었어. 너의 그 복수 때문에.
네가 저지른 일이야, 악튜러스. 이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너야.
내가 엄청나고 끔찍한 일들을 저지른 건 사실이야. 하지만 너 같은 괴물로부터 인류를 지킬 수만 있다면 몇 번이라도 다시 하겠다.
마치 그 입을 무기처럼 쓰는군. 그 입이 널 구해줄 것 같아?
오, <laughs> 나한텐 다른 무기도 있다고. 난 그저 작별 인사를 하고 싶었을 뿐이야, 캐리건.
전방에 있는 무리가 학살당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또 뭐지?
테란이 사이오닉 파괴 장치를 가동했어. 본체의식을 오염시켜 우릴 터뜨려버리려는 거야. 파괴장 안에 들어간 저그는 오래 못 버텨.
음.
알았다. 모두 내 말 잘 들어라. 자치령이 금방 공격해올 거야.
사이오닉 파괴 장치를 건들지 못하게 하려는 속임수입니다.
맞아. 우린 그 속임수에 넘어간 척할 거야. 자가라, 네가 군단을 이끌고 중앙을 맡아라. 스투코프, 당신은 자가라의 측면을 방어해. 그리고 대학하.
너의 시간이다.
그 장치는 사이오닉 연결망을 이용한다. 하지만 나에겐 그런 연결망 없다. 그런 거 필요 없다.
음.
바로 그거야. 부하들을 모아라. 니놈의 사이오닉 파괴 장치가 얼마나 대단한지 보자.
아, 여기 안에 들어가면 얼마 못 버티는구나.
군단이 산산조각 나겠어. 이 파괴장을 중지시켜야 해. 데아카, 이것이 사이오닉 파괴 장치의 중앙 제어 시스템이다. 이 시스템을 못쓰게 만들자. 영원히. 사이오닉 파괴 장치는 동력 연계기를 사용해 영역을 확장한다. 이 연계기를 무력화하면 파괴장을 잠시 멈출 수 있어.
파괴장은 나를 위협하지 못한다. 내가 연계기를 박살내겠다. 직접.
파괴장이 사라지면 내가 군단을 이끌고 놈들의 방어선을 무너뜨리겠다.
이제 움직일 시간이다.
이번 미션은 데아카의 무대구만. 뭐가 있나? 치유, 언덕 도약.
죽인다.
죽인다.
저건 정체가 뭐냐?
어, 공격력 오십인데? 잠복도 되고 회복도 되고.
보고 있다. 간다.
음.
테란 기계가 저 위에 숨었다. 내가 파괴한다.
좋아. 어, 쓸만한데?
가하려는 것은
데아카?
저그다! 여기에? 말도 안 돼!
다쳤다. 상처를 치료해야 한다.
좋아.
무리를 모으러 가야 한다. 돌아와서 다음 동력 연계기를 파괴하겠다.
음.
파괴장이 작동을 멈췄다. 이제 전투를 준비해라.
사이오닉 파괴 장치가 다른 경로에서 동력을 공급받고 있습니다. 곧 재가동될 것입니다.
상황을 계속 보고해줘, 이치야. 일단 자치령 놈들을 박살내버리겠어.
좋아.
지금이다. 파괴장이 멈췄을 때 공격해야 한다. 우리는 적응을.
공격받고 있습니다.
급격한 에너지 증가가 감지되었습니다. 파괴장이 곧 재가동됩니다.
전병력 군락지로 후퇴한다.
뭐야?
케리건, 오늘 이후로 너와 네 군단은 두 번 다시 인류를 위협하지 못할 것이다.
아, 파괴장. 젠장. 데하카.
데하카, 파괴장이 재가동되어서 군단을 모두 불러들였다. 이제 너에게 달렸다.
내 무리는 준비됐다. 동력 연계기를 파괴하고 싶어한다.
경고. 군단이 파괴장을 견딜 수 없습니다.
오케이. 어, 씨, 어, 진짜, 어, 군단.
아군 병력을 후퇴해야 합니다.
어, 후퇴, 후퇴.
이 장치에선 불과 죽음의 냄새가 난다. 내 쪽으로 잡아당겨야겠다.
데하카 어디 갔냐? 데하카. 데하카.
나는 수집한다.
어, 좋아. 데하카 끌기.
변화가 온다.
이번엔 뭐지?
일단 우리 병력들을 데하카로 최대한 빨리.
나는 변화한다.
아, 안 돼.
마음을 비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임무는 끝났다.
오케이, 알아서 했구만.
난 돌아간다.
아, 우리 데하카.
파괴장을 중지시켰다. 공격을 개시하라.
좋아. 알아서 했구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핵공격. 핵공격 노노해.
나는
Yes! Yes! 멍청한 새끼들! Yes!
없어. 이제 남은 동력 연계기는 하나. 파괴해라.
테란, 우리가 너희의 무기 또 부순다. 동력 연계기 파괴한다. 나의 분신들아, 너희들의 시간이다.
아, 젠장. 아씨.
저들의 정수를 수집해라.
어, 파괴장이 내게 영향을 주고 있어.
아, 안 돼. 어.
여길 벗어나야 해.
벗어나야 해. 환영 생산. 회복하고.
원시 저그 병력이 도착하고 있습니다.
아하, 원시 저그. 아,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원시 저그 병력이 추가로 도착했습니다.
모든 것은
아, 젠장.
병력을 퇴각해야 합니다. 파괴장이 군단을 몰살할 것입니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내 임무는 끝났다. 난 돌아간다.
후!
사이오닉 파괴장치의 동력이 완전히 끊겼습니다.
저 시스템이 파괴될 때까지 멈춰선 안 돼. 전 병력 공격하라. 군단을 위하여. 여왕이 듣고 있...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동력 연계기 파괴했다. 테란을 처치해라. 그들의 정수를 얻어라.
오케이.
케리건, 내가 너에게서 인류를 지켜내겠다.
뭐 끝났네요. 끝났네.
비행 유닛을 공격할 수 있는 유닛으로 변태해야 합니다.
끝났죠?
히드라리스크나 여왕을 변태하면 적 비행 유닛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좋아.
되었다. 해냈어. 사이오닉 파괴장이 파괴됐다. 자가라, 그쪽 상황은?
지금 자치령을 황제 구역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맹스크, 이게 마지막 카드였나? 겨우 이 정도였어?
그러네. 겨우 이 정도였어?